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적절한 비과세 요건 찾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그림을 보면 그 오피스텔이 하나 있네요. 그렇죠? 이거를 5억에 매수했답니다. 그리고 현 시세가 10억이래요. 여기 임차인이 있고요. 자, 이렇게만 보면 이 임차인이 개인인 것 같죠? 사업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이 집을, 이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쓰고 있거나 뭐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집을 오래전에 사셨답니다. 근데 일반 임대를 하셨네요. 그래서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여기 그림이에요. <clears throat> 2018년도 4월 달에 오피스텔 5억에 취득을 했대요. 자, 그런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니까 점점 점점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고민을 엄청 했어요. 이 오피스텔이 계속 오르는데 그러면 이 오피스텔을 비과세 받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을 많이 해봤겠죠. 근데 오피스텔은 용도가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거용 아니면 일반 임대. 일반 임대는 사업자가 들어가서 그 부가세를 끊고 들어오는 거죠. 자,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자, 이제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그 2018년도 4월 달에 그 오피스텔 취득하면서 일반 임대 사업자를 낸 겁니다. 취득가액이 5억이니까 부가세도 상당히 많이 환급을 받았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일반 임대 사업자는 10년의 의무 임대 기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말이 의무지 사실상 그 소위 포괄적 양수도라고 하는데, 그 포괄적 양도를 하게 되면 사업자에서 사업자로 포괄 양수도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부가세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겠지만, 지금 해당하는 경우는 2021년 6월 달에 용도 변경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왜냐하면 비싸졌으니까. 그러니까 요건이 일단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일단 이분은 그 다른 주택이 없으셔야 돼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적어도 그 1세대 1주택이어야만 되는 거죠. 다른 주택이 있거나 예를 들어서 지금 오피스텔만 있는, 여기 같은 경우 오피스텔만 있는데 아파트가 있다. 이러면은 용도 변경이 안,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하더라도 1세대 1주택의 혜택을 못 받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2021년도 6월 달에 용도 변경을 했습니다. 용도 변경을 했다는 얘기는 뭐냐?
일반임대 사업자의 세입자에서 전세로 들어오거나 전입이 가능한 월세로 바꿨다는 뜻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그 주택가, 관할구청의 주택가에다가 용도를 변경해야 됩니다. 저 주택 외로 돼 있으니까 이거를 주택으로 변경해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용도 변경이 돼서 그때부터는 재산세가 그 주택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을까요? 이 주택으로 바뀌는 사안이, 그러니까 실제로 그 집에 그 임차인이 들어와서 전입신고를 했다고 하죠. 그러면은 뭐 전세로 들어오든 월세로 들어오든 그 집에 전입신고를 했다는 얘기는 그 순간부터는 주택인 거죠. 자, 근데 자, 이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당연히 2018년도 4월 달에 받았던 부가세를 토해내야겠죠. <laughs> 한번 제가 부가세 토해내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방송한 적이 있어요. 어떤 식으로 토해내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3년 2개월밖에 안 됐네요. 그러면 일반인대로 계속, 예를 들어서 계속 부가세 신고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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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왔다고 치면 3년 동안 쳤잖아요. 그러니까 3년 2개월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6년 10개월 정도에 해당하는 부가세 부분을 건축분이에요. 건물분이에요. 건물분의 부가세를 토해내고 주택으로 전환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이때부터 이제 이 집은 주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이 이제 소유자가 1세대 1주택이다 라고 가정했을 때, 이게 1세대 1주택이 된 거예요. 지금 상황이 2021년도 6월부터 1세대 1주택이 됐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이때부터 얼마나 지나야 되죠? 법을 좀 잠깐 볼게요. <laughs> 자, 소득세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제가 아까 찾아놨는데 비과세 양도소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과세 양도소득. 제가 지금 얘기하려는 건 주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택. 주택으로 용도가 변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5억에 샀는데 10억에 했는데 주택으로 바꿔야겠죠. 당연히 비과세를 받아야 되니까. 단 1세대 1주택이 보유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을 충족하는 주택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대통령령이 뭐냐. 자, 여기서 보시면 뭐 쭉 나와 있는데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2년. 자, 이 주택의 보유기간이 2018년도부터인가요? 2021년도부터인가요? 용도 변경이 된 21년도부터를 주택으로 봅니다. 잘못 계산하셔서 2018년도부터 계산했다 그러면 큰일 나죠. 네, 아닙니다. 자, 2021년도부터 그 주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자, 그래서 왜 큰일 나냐면 <laughs> 용도를 변경한 다음에 나 2018년도부터 갖고 있었으니까 이 시즌 21년도 아까 언제 몇 월 달이었죠? 6월 달이잖아요. 6월 달에 이제 그 용도 변경한 다음에 그 2018년도부터 갖고 있었으니까 뭐 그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이나 아니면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나는 2018년도부터 갖고 있었으니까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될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로 신고를 하면 나중에 세금 맞습니다. 주택의 용도가 변경이 된 그 시점부터 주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거 그러니까 그 전입신고를 했다든지 실제로 그 재산세 과세 부과가 됐다든지 아니면 그런 정도의 그 자료, 그러니까 전입세대 열람 확인서라는 게 있는데 그 전입세대 열람 확인서를 보면 거기에 실제로 어떤 사람이 들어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입자가 들어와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계약을 해서 전세도 월세도 들어와서 살고 있는 상황, 전입신고를 해서 살고 있는 상황에 자료가, 공적인 자료가 있단 말이죠. 그때부터 주택으로 봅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하는 사례 같은 경우는, 지금 해당하는 사례 같은 경우는, 자, 이분은 이제 좀 안전하게 <laughs> 2023년도 7월 달에 양도를 10억 했습니다. 시세가 좋았나 봐요. 아, 네. 좋았나 봅니다. 좋은 시기네요, 보니까. 자, 이분은 양도세 냈을까요? 네, 비과세입니다. 왜냐? 2021년도 6월 달부터 용도 변경을 한 사실이 있고, 그 용도 변경한 자료를 가지고 그러니까 세금 신고를 할 거 아닙니까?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나중에. 양도소득세 신고할 때 서류 같은 거 들어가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서류 들어갈 때, 그 지금 뭐 전입세대 열람 확인서라든지 아니면 재산세를 내고 있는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저기 전세계약서라든지 월세계약서라든지 이제 넣어서 실제로 그때부터 그 용도 변경이 된 사실을 확인시켜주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전제 조건은 첫 번째, 1세대 1주택이어야 된다. 그게 일단 전제 조건이에요. 요걸 용도 변경하는 시점에 다른 주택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하나 더 볼까요? <laughs> 얘기가 나온 김에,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소유자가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 오피스텔의 용도를 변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비과세를 받고 싶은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되게 구체적이죠. 댓글 남겨주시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닙니다. 네. 어떻게 하냐? 용도를 변경하잖아요. 그러면 아파트를 갖고 있는 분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 1세대 2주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법에는 일시적 2주택에 대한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용도 변경을 한 날부터, 그렇죠? 용도 변경을 한 날로부터 그 아파트를 2년 안에, 3년 안에 팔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용도 변경을 한 날로부터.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날부터 주택이 바뀌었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주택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면 1세대 2주택이 된 건데 일시적 2주택이 된 거예요. 그럴 때 그날로부터 아파트 앞에 있는 아파트를 3년 안에 팔았다. 그러면 그 아파트는 일시적 2주택으로 비과세 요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요거 오피스텔도 나중에 2년이 또 지났다. 그러면 비과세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겁니다. 그 양도소득세라는 건 그 되게 민감하죠. 그 비과세 요건에 대한 부분이 제일 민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계산을 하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떤 데는 비과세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과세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고 팔 때, 산 다음에 <laughs> 이렇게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힘들어요. <laughs> 그러면 사기 전에 이제 상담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네네. 자, 오늘은 그 양도 차익이 큰 오피스텔을 비과세 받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이거를 조사를 좀 잠깐 해봤거든요. 대충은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 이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런 자료, <laughs> 이런 자료, 이런 자료를 만들어 놓고 그 양도소득세 신고할 때 넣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이 제일 중요한 건 용도입니다. 용도. 이 오피스텔의 용도가 주택으로 바뀌었다는 <laughs> 자료만큼 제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게 뭐 전세든 월세든 뭐 계약을 해서 전세 계약을 해가지고 실제로 점입신고를 하는 기록이 있다. 제일 중요하죠. 그만큼 중요한 자료가 어디 있겠어요. 아니면 재산세 부과 자체가 주택으로 나왔다. 뭐 확실한 겁니다. 주택으로 나온 경우에 재산세가 0.1% 부과되겠죠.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사실 더 확실한 게 있어요. 뭐냐면 임대 등록을 하시면 이거는 <clears throat> 그야말로 주택인 거예요. 근데 이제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단점이 있죠. 왜냐하면 10년의 임대 의무 기간을 또 지켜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니까요. 이런 경우는 임대 등록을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임대 등록의 가장 큰 혜택이 뭔가요? 취득세 85% 감면 아닙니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취득세를 낼 만큼 다 냈어요. 2018년도 4월 달에 취득가액이 5억이니까 5억에 4.6%를 냈으니까 거의 얼마일까요? 대충만 봐도 한 2천만 원이 넘겠네요. 그쵸? 그 세금을 다 내고 한 3년 지났는데 이때 임대등록을 한다? 의미가 없어요. 그때는. 임대등록을 2021년도 설사 했다 치더라도 그러면 또 다시 10년 동안 못 팔잖아요. 그러니까 임대등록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 중간에는. 처음에는 몰라도 지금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8년도 당시에는 뭐 4년짜리 단기도 있었으니까 가능했죠. 뭐. 근데 지금은 무조건 10년이니까 혜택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긴 얘기까지 하게 됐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